배 아프단 말을 되게 자주 해요.
아, 진짜.
네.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네, 이제 소아과 아래 약국에 있어 상담을 하다 보면 우리 아이는 그냥 배가 아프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아서 이때 뭘 줘야 돼요?
학교 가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아, 실제로.
뭘 먹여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도 신경 쓰면 약간 속이 좀 불편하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게 아이들에게서도 나타난대요. 그래서 정말 유치원 가기 싫거나 학교나 학원 가기 싫을 때 애들이 진짜 배 아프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데 그게 꾀병이 아니라 본인은 그게 아프다고 느끼는 거죠.
근데 그럴 때는 그럼 어떤 식으로 대책을 주시나요?
애들 한방 소화제들 중에서 소화제가 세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가스활명수 키즈 부분이 거기에 이제 들어있는 아이들이 이런 스트레스성 복통에 드셨을 때 좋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심리적인 릴렉스를 가져올 수 있는 부분들이 뭐 그 얘기도 좀 해볼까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제 아이들 어찌 보면 소아과 쪽 약국이 아니라서 근데 확실히 성인용 소화제 같은 경우도 가스활명수가 있고 뭐 베나치오나 뭐 다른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확실히 가스활명수 쪽은 약간 정장도 약간 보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네, 약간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맞아요.